우린 바보가 아니야.
이번 경기의 최대 파란입니다. 세계대회에 처음 출전한 무명의 황제팀이 강력한 우승 후보 바이킹팀을 무너뜨렸습니다.
이럴 리가 없는데.
바이킹이 침몰하다니, 이건 뭔가 잘못됐어.
<laughs> 황제팀이 짐 싸서 떠날 거라더니 어째 반대가 돼버렸네요. 어, 담덕아, 이 시간엔 웬일이냐? 오늘 훈련 없어?
훈련이요?
형씨가 말했던 아들이...
<laughs> 네, 바로 이놈이랍니다. 천하팀 소속 최담덕.
아, 천하팀 최담덕이라면?
그래, 바로 그 육대 빵에.
저 이 층 갈게요.
어, 어, 어? 저 녀석 왜 저래?
그 공명이 녀석 때문에 이게 무슨 망신이야.
저는 천하팀의 팬입니다. 성공명의 어이없는 플레이 때문에 최담덕 선수가 욕먹는 게 화가 나서 이렇게 글을...
어? 야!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으아! 아, 저기, 아, 내가 그냥 형...
누가 이딴 짓을 하랬어?
나 그냥 공명이 형 때문에 괜히 형이 욕먹는 게 억울해서.
시끄러! 당장 네가 쓴 댓글 다 지워. 지금 당장!
아, 아, 알았어.
공명이는 뭐 하고 있냐?
우리랑은 말도 안 하고 그냥 혼자 밖에 있어요.
참, 콤비네이션 훈련이 급한데 이대로 마냥 손 놓고 기다릴 수도 없고.
야, 최담덕, 넌 사나이다. 잘못을 알았으면 그냥 깨끗하게 사과하는 거야. 뭐? 음. 할 말이 있어.
뭔데?
그 왜 있잖아. 그 동영상에 달린 댓글 말이야.
근데 그게 뭐?
알고 봤더니 그게 진덕이가 한 짓이었더라고. 어쨌든 내 동생이 한 짓이니까 형인 내가 대신 사과를... 어...
이, 생각해낸 변명이 고작 그거냐?
뭐? 변명?
너 진짜 구제불능인 녀석이다! 이젠 동생한테까지 덤터기를 씌워?
내가 지금 엉뚱한 애한테 덤터기를 씌운다는 거야?
그래, 덤터기!
너 말 다 했어!
다 했다, 어쩔래!
뭐 하는 거야? 같은 팀끼리 지금 싸우는 거냐? 이제 제발 적당히들 해! 한 팀끼리 마음이 안 맞으면 앞으로 이 시합은 해보나 말아야!
이런 녀석하고는 한 팀 못해요!
담덕아.
무식하긴 해도 비겁한 녀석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이 나쁜 자식! 그래도 난 친구라고 자존심 죽이고 사과하려고 했는데.
좋아, 그럼 오늘부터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조합으로 연습을 해보겠다. 유하와 담덕이가 일 회전을 맡고 이 회전은 태양이와 공명이, 그리고 비류가 최종 단식 주자가 된다. 전에도 말했지만 복식 경기에서는 파트너 쪽도 잘 살피고 있어야 해. 불시에 공격이 들어올 때는 같이 방어해줘야 하니까. 다들 알겠지?
네.
네. 좋아, 위치로!
레디.
파워존 뺏기를 하자. 먼저 파워존을 차지해서 자신의 탑플레이트를 소환하는 쪽이 이기는 거다. 자, 시작!
윙즈 팔콘! 앤틀러고트!
로키골렘! 받아라 성공명! 로키골렘 롤링스톰!
반격이다! 윙즈 팔콘!
헤, 네 파워는 나한텐 상대가 안 돼! 감히 어딜 덤벼! 로키골렘 롤링스톰!
걸려들었군, 단순한 녀석. 윙즈 팔콘! 팬텀 러쉬!
최담덕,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미련한 녀석, 힘만 믿고.
뭐라고? 미련한?
그만!
어?
대체 이게 무슨 난장판이야? 파트너의 움직임도 동시에 보라고 몇 번을 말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복식은 파트너와의 호흡이 제일 중요하다.
앤틀러고트 소환! 이겼다.
아니야, 아니야! 너희들은 아직 이 훈련의 의미를 전혀 모르고 있어. 누가 먼저 파워존에 들어가느냐가 아니라 파트너의 스타일과 타이밍을 익히는 게 진짜 목적이란 말이다. 이 점 명심하고, 자, 다시 한번!
그게 아니라고! 다시!
왜 자꾸 빨리 와야지? 왜 그렇게 느려?
거기서 네가 와줘야지.
내가 들어갈 때 빠져줘!
뭐 하는 거야 너희들! 다시!
간다 최담덕! 윙즈 팔콘 마그나 그라운드 제로!
와라 성공명 로키골렘 마그나 인비서블 디펜스!
아, 스나이퍼 팀과의 경기가 바로 코앞인데 이렇게 호흡이 안 맞아서야 원.
자, 시작해!
가라 타이푼아이 토네이도 슛! 좋아, 성공! 이번엔 내 차례다. 메스보라존 다이아몬드 슛! 지금이야, 메스보라존!
잘했다. 이제 공격 타이밍과 파워는 완전히 익힌 것 같구나. 그럼 다음은 프랑스와 산체스.
네.
이번 상대는 익스트림의 제키와 첸의 공격 패턴이다. 수비를 중점에 두고 공격을 받아보도록.
레디!
받아봐라, 프랑스와 익스트림 스피드의 제트 플래시다.
그렇다면 솔라윈드 스팀 시즈!
산체스, 이번엔 익스트림 섀도우다. 헬슬래시!
제로 포인트 글레이셔 쉴드!
그런데 자꾸 익스트림 팀과의 대결 훈련만 해도 괜찮나? 다음 상대는 천하팀이잖아. 너 걔들 육 대 영으로 깨지는 동영상 못 봤어?
그래, 맞아. 그런 기본도 안 돼 있는 팀을 상대로 괜히 시간 낭비할 필요 없어. 우리 목표는 오직 익스트림 팀뿐이라고.
담덕아, 미안해.
어.
아직까지 비류와의 타이밍이 몸에 익어서 그런지 너랑은 적응이 잘 안 되네.
아니야. 난 네가 공명이보다 훨씬 난데? 그 녀석은 아예 콤비 플레이 자체가 안 된다고. 사람을 믿어줘야 말이지.
어... 그럼 네가 먼저 믿어주면 되지 않을까?
뭐?
<laughs> 미안, 주제 넘은 소리를 했네. 너도 노력 안 해본 게 아닐 텐데. 가서 연습해야겠다.
어, 어, 먼저 믿어주라고?
아! 시원하다. 근데 말이야, 복식 경기라는 게 되게 까다롭더라. 막상 경기가 시작되니까 이건 뭐 블레이즈 라이거밖에는 안 보이더라고. 그래도 어떻게든 너와 호흡을 맞춰볼게. 뭐 아무래도 담덕이 스타일과는 좀 다를 테지만.
최담덕 얘기 꺼내지도 마!
야! 아, 알았어.
진짜 그런 고집불통에다 독불장군은 처음 본다니까! 그 녀석은 파트너의 움직임 따윈 전혀 신경을 안 쓴다고!
어... 그럼 네가 먼저 담덕이한테 맞춰주면 되잖아.
어, 어?
아, 괜한 말을 했네. 미안해. 당연히 너도 그런 노력은 해봤을 텐데. 그만 돌아가서 연습하자.
먼저 맞춰주라고?
수고했다. 오늘 훈련은 끝이다.
감독님, 저희 바로 숙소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어디 딴 데 갈 곳이라도 있나?
여기 온 후로 숙소, 훈련장, 경기장만 계속 왔다 갔다. 아, 진짜 지겨워서 그래요.
그래도 우린 훈련장이 시내에 있으니까 밖으로 나오기라도 하잖아. 다른 팀은 선수촌 밖으로 한 발짝도 못 나올 텐데.
기밀 유지 때문에 훈련장을 밖에다 만든 거지. 우리 좋으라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이 녀석들이.
저기 감독님, 다들 좀 답답한 모양인데 잠깐이라도 놀게 해주시죠.
음, 그래, 좋다. 하지만 취침 시간 전까지는 숙소로 돌아와야 돼.
네! <laughs> 빨리 가자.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그 렌치를 어디다 뒀더라? 아, 분명 여기서 봤는데 누가 가져갔나?
그럼 네가 먼저 담덕이한테 맞춰주면 되잖아.
어? 어, 어, 누가 내 걸 조립해놨지? 에이, 누군지 몰라도 참 고마운 사람일세. 그럼 돌아가 볼까? 어? 이게 뭐야? 이건...
어? 이상하네. 렌치를 어디에다 뒀지? 혹시 아까... 아, 그 정비실에 두고 왔나 봐. 어?
에이, 웬 소나기가 오고 난리야.
아이고 이런, 아주 쫄딱 젖었구나. 공명아 뭐해? 수거 좀 갖다 주거라.
네.
에, 공명이 녀석. 어? 네, 아빠. 지금요?
자,
이게 뭐예요, 아빠?
꿀에 절인 인삼이다. 힘들 때 체력 보충하는 데는 그만이지.
고작 이것 때문에 오라고 하신 거예요?
고작 이거라니. 네 엄마가 얼마나 어렵게 구해서 보낸 건데. 일단 한번 먹어봐. 힘이 그냥 펄펄 날 거다. 그래야 다음 경기도 이겨서 결승에 진출할 것 아니냐.
걱정 마세요. 지난번에 고전한 건 공명이 녀석 때문에 그런 거고 이번엔 자신 있어요. 스나이퍼든 누구든 간에 완전히 박살내버릴 거라고요.
이봐, 거기 잠깐 서보지.
어?
스나이퍼 팀을 박살내신다고?
우리가 스나이퍼인데 우리 팀이 그렇게 우스워 보이냐?
그야 뭐 기분 나빴다면 미안한데 너희를 우습다고 얘기한 적은 없어. 그냥 이길 자신이 있단 말이지.
<laughs> 딴 사람이라면 몰라도 육 대 빵을 당한 멍청이한테 그런 말을 들으니 상당히 불쾌하네.
야! 뚫린 입이라고 마구 짓거리냐? 너네 둘쯤은 내가 한꺼번에 박살내줄 수도 있어!
설마 했는데 진짜 바보 아니야?
네가 우리 둘을 동시에 상대하겠다고?
떠들지만 말고 덤벼봐!
그래, 그럼 나중에 후회하지 마라.
계속 안 받네.
뭔 일이 있나?
담덕이 아버님 얘기론 벌써 도착하고도 남았을 시간이라는데.
어... 얘 설마 사고라도 당한 건 아니겠지?
걱정 마. 그건 아닐 거야. 하여튼 나가서 찾아보자.
그래, 다 같이 찾아보자.
하여간 이 자식은 끝까지 말썽이야.
가라! 제로 포인트 아이스 슛!
어딜! 로키골렘 Invincible Defense!
그렇게 힘으로 버텨봐야 소용없어. 가라! 솔라윈드 코로나 슛!
위험해!
딱 걸렸어. 산체스!
Thank you! 위치 좋고! 제로 포인트 아이스 슛! 골인! 산체스 선수 또 한 번 득점을 올립니다.
까불지 마! 아직 안 끝났거든!
오! 축구공이 말을 하네? 아직 혼이 덜 났나 본데?
담덕아!
덩치는 좀 있고요. 키는 요만하고.
뭐야 쟤? 일방적으로 당하잖아.
그냥 기권해.
프랑수아 받아!
나이스 패스! 일단 가볍게 드리블해서 그 다음엔 솔라윈드 코로나 슛!
진짜!
프랑스와 선수의 강력한 슈팅으로 또 한 골 추가!
멍청이 선수 대응할 줄도 모르고 당하기만 하네요.
그 바보 짝꿍이 옆에 없어서 힘이 안 나나 본데?
함부로 마구 짓거리지 마. 공명인 바보가 아니야.
어쭈, 의리는 있어? 하긴 육대빵의 멍청이들이 의리라도 있어야 봐줄 만하지.
치사한 녀석들!
어?
어?
이 치사한 녀석들아! 둘이서 하나를 상대해?
또 다른 육 대 빵의 주인공 오셨네. 좋아, 그럼 원하는 대로 이 대 이로 한번 해볼까?
멍청한 파트너 때문에 이 무슨 고생이야?
<laughs> 누가 뭐 도와달랬냐?
이
레디? 부탁한다, 로키골렘!
윙즈 팔콘 공격이다! 가라 윙즈 팔콘 윈드 클로!
로키골렘 롤링스톰!
<laughs> 진짜 바보들이네. 아무리 그래도 같은 편을 공격하면 안 되지.
야, 성공명, 우리 본때를 보여주자.
당연하지!
파워존에 가시려고? 어림도 없지.
<laughs> 너희들 다 죽었어. 로키골렘 롤링스톰!
윙즈 팔콘 소환! 윙즈 팔콘 파워 그라운드 제로!
제로 포인트 글레이셔 쉴드!
가라! 솔라윈드 코로나 슛!
그 위험해 공명아! 인비서블 디펜스!
윙즈 팔콘!
내가 끝장을 내주마. 제로 포인트 아이스 슛!
이럴 수가.
너희 같은 바보들을 이겼다고 해서 기쁠 건 없지만
그래도 덕분에 스트레스 확 풀고 간다. 잘 놀았어.
넌 미련하게 거기서 왜 끼어들어?
안 그랬으면 윙즈 팔콘이 작살났을 거라고.
어, 아, 담덕이 너 나를 위해서?
<laughs> 나 미련한 거 어제 오늘 일도 아니잖아.
치, 알긴 아네.
<laughs> 스나이퍼 녀석들, 오늘 받은 이 수모와 치욕을
반드시 우리 손으로 되갚아주겠어.
이 녀석들아!
어? 어?
너희들 또 싸우는!
감독님!
감독님, 다음 경기엔 우리 둘이 한 조로 출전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엔 우리 둘이 한 조로 출전하겠습니다.
에?
자, 이제 팔 강전 시작이야.
상대인 스나이퍼 팀은 엄청 정밀한 공격이 특기래.
하지만 우릴 우습게 보면 큰 코 다칠걸?
이제 육 대 빵의 지옥을 깨끗하게 씻어버리겠어.
이번엔 내가 마지막 경기라니.
비류 너라면 문제 없어.
이게 스나이퍼 팀 어떻게 이런 공격을?
다음 이야기, 숨막히는 팔 강전. 우리 천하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아.
숨이 턱 차오른다. 심장이 뛰는다. 나에게 말한다. 두려워 말고 즐겨라. 두 주먹 굳게 쥔다. 뚫어지게 본다. 함성이 들린다. 게임은 나의 것이다. Hey, don't stop the fight. 시련에도 눈물 따위 흘리지 마. Hey, don't stop the fight. 하나 되어 물러서지 않을 거야. 외쳐라 뜨거운 의지를, 보여라 승리의 열정을, 버려라 나약한 자신을. 불타는 이 순간 후회가 남지 않게.